낚시는 해양 레저를 대표하는 활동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뿐 아니라 산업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낚시와 관련된 관심이 높아지면서 낚시 산업의 규모도 확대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2023년 수산해양환경 통계 발표에 따르면 경남은 지역별 낚시 어선업 신고 중 선박 1145척과 이용객 150만 명으로 전국 2위에 달할 만큼 낚시 관련 수요와 기반 시설을 확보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기에도 불구하고 환경오염, 무분별한 수산자원 포획으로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속 가능한 낚시 문화 정착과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한 경상남도 낚시관리 및 산업 육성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본 조례의 자세한 내용을 류경완 의원님을 만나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남해군 출신 농해양수산위원회 류경완 의원입니다. 우리 경남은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인정하는 청정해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낚시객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경남은 낚시업 선박이 1145척이나 되고 그 이용객이 무려 150만 명으로 전국 1위 수준입니다. 하지만 낚시로 인한 환경오염, 어족자원의 감소, 각종 안전사고 발생 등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와 관련된 제도를 체계화하여 건전한 레저활동으로 육성하고 또 낚시 관련 산업을 발전시키고자 조례를 발의하게 된 것입니다. 본 조례에서는 낚시, 낚시인, 낚시터, 낚시 관련 사업, 낚시 환경 지킴이 등 관련된 용어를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건전한 낚시 문화 조성, 낚시 관련 산업의 육성과 지원에 필요한 시책을 도지사가 수립하고 시행해야 함을 명시하였으며 경상남도 낚시관리 종합계획을 5년마다 수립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낚시터 환경 개선, 낚시대회 개최 등 낚시 관련 사업을 지원하고 낚시인과 낚시 관련 단체에 대한 교육 훈련 및 홍보, 낚시 환경 지킴이 운영 및 관리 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조례 시행을 통해 무분별한 수산자원의 남획을 예방하고 우리 경남의 청정해역을 지키며 건전한 낚시문화 정착과 관련 산업 육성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남해안 관광벨트 구축 사업에 발맞춰 우리 경남이 지속 가능한 낚시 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남해안 바다를 지키고 건전한 낚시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